하나님, 우리 중앙 가족들 함께 모여서 윷놀이 한판 벌입니다. 성령님, 오늘 이 친교의 자리 가운데 와주시고 오가는 대화, 시선, 그리고 또 행동들 가운데 서로 사랑과 온정을 가득가득 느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더불어 하나님, 참여하는 우리 가족들도 귀하고 그리고 또 이 모든 대회를 준비했던 손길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심에 하나님, 오늘 이 시간이 정말 주 안에서 풍성한 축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 지금부터 2025년도 중앙교회 한마음 윷놀이 대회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오늘 2025 한마음 윷놀이 대회 총 진행을 맡은 강민석 권사입니다.
우리 교회 79주년, 창립 79주년입니다. 그래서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. 설 명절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, 오늘. 그래서 더욱 뜻깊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. 준비하는 내내 우리 충남선교회하고 청장년선교회 같이 준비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
얼추 경기 시작됐습니다. 이분들 가운데 마지막 한 분 개 이상만 나오면 이깁니다.
한번 이쪽 보시면 돼요. 우리 새 가족팀, 새 친구팀. 주전부 임원들과 합니다. 네, 준비 완료된
어른 세대로부터 다음 세대까지 모든 세대가 어울러서 한 마음으로 이렇게 윷 척사대회를 할 수 있어서 상당히 기쁩니다.
제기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셋.
주선생님 시작! 둘, 셋, 선물을 하나씩 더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상으로 네, 선물을 하나씩 팀원들에게 네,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민속놀이 너무 어려운 걸 해서 죄송합니다. 네, 베드로도 3승으로 조 2부를 하셨고요. 베드로 선교회도 구속 네, 속장님에게 우승 상금을 전달하겠습니다.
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